자, 다음 이야기 들어갈게요. 자, 이번 이야기. 자, 억조조자가 들어가는 이야기네요. 자, 어질다 들어가죠? 어머, 이거 노란색이네. 자, 어질다 말고요. 노란색, 아, 노란색 말고요. 자, 흰색으로 들어가야죠. 자, 어진 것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자, 억조 본다. 그래서 억조조자입니다. 어진 것이 억조 본다. 빛나니까 억조 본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죠? 아시죠? 자, 소리가 마음으로 뜻을 나타내는 사람이 억명이다. 그래서 억, 억자, 억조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뒤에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써볼게요. 자, 사람들이 창고에 모여서 있으니까 뜻은 푸르다, 푸를 창자, 그 다음에 날생자죠. 억조 창생이라고 하면은 억, 억명, 조명이 되는, 자, 창생, 푸르고 푸른 미물들, 생물들, 우리나라 사람들, 아, 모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얘기하는 억조창생 되겠습니다. 사십칠 회 코스형 문제 나왔습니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복숭아 도자입니다. 복숭아 도자. 자, 어진 것이 빛나니까 억조를 보는데 그가 어떻게 벌었느냐? 나무를 심어서, 어떤 나무? 복숭아 나무를 심어서 벌었다. 그래서 복숭아 도자 되겠습니다. 복숭아 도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자, 무기를 그치게 하는, 창을 그치게 하는 호반무자죠. 무자고요. 그 다음에 음, 땅 중에 어진 땅에 천천히 들어와서 있는 언덕이고요. 언덕 능자죠. 그 다음에 복숭아 도자 들어가네요. 복숭아 도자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근원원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 무릉도원 되겠습니다. 무릉도원. 사람이 죽어서 가는, 자, 궁극의 경지, 무릉도원 되겠습니다. 무릉도원. 자, 다음은 도둘도자 한번 볼게요. 도둘도자. 이렇게 북 돋는 거죠. 북 돋, 돋아주는 것. 그래서 어진 것이 빛나 억조를 보니까 신나서 손으로 돋아준다. 뭐를? 나무들을, 땅들을 돋아준다 해서 도둘도자 되겠습니다. 도둘도자. 뒤에다 여러분들, 자, 올라가서 활과 무기를 펼쳤다. 그래서 필발자죠. 그래서 도발한다 되는 거죠. 도발, 도발, 북 돋아준다. 아, 북 돋는다. 활을 북 돋는다. 도발한다 되겠죠. 그리고 뒤에다가 여러분들, 자, 두 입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싸움, 나간 싸움터, 싸움 전자죠. 그래서 도전 되겠습니다. 도전. 도전 되는 거죠. 다음 뛸도자입니다. 자, 어진 것이 빛나니까 어떻게 해서 본 것이다? 발로 뛰어서 본 것이다. 그래서 뛸도자 되겠습니다. 뛸도자. 자, 뒤에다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죠. 자, 깃을 달린 새가 날기 위해서 발로 뛰었다 해서 뛸 약자죠. 그래서 도약, 쓰기 문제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도약. 자, 예쁠 요자 한번 볼게요. 예쁠 요자. 자, 억조 벌었습니다. 억조 벌었으니까 여자가 딱 붙는데, 자, 이쁜 여자가 붙지요. 그래서 이쁠 요자입니다. 예쁠 요자. 예쁠 요자 조심해야 되는데 붙어버렸어요. 예쁠 요자. 그렇습니다. 자, 다음엔 도망할 도자 이럴 줄 알았죠? 도망할 도자. 그렇습니다.
자, 어진 것이 빛나서 억조를 벌었는데, 자, 그것을 가지고 이 이쁜 여자가, 예쁜 여자가 천천히 도망갔다 해서 도망할 도자 되겠네요. 도망할 도자. 도망할 도자 뒤에다가 망할 망자 들어가면 도망 되겠습니다. 도망. 도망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입과 입으로 매운 것을, 자, 서서히 피한다. 그래서 피할 피자, 도피 되겠네요. 도피. 자, 복습하겠습니다. 자, 어진 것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자, 억조 본다. 억조조자 되겠네요. 다음은 어진 것이 빛나게 억조 본 이유는, 자, 복숭아 나무 때문이다. 복숭아 도자 되겠습니다. 자, 어진 것이 억조 보니까 손으로 북돋아준다. 도돌 배자. 어, 맞죠? 도돌, 도, 도돌 도자네요. 죄송합니다. 도돌 도자. 도돌 도자입니다. 자, 억조 보니까, 자, 발로 뛰어서 본 것이다. 뛸 도자. 자, 다음은, 자, 억조 보니까 여자분들 예쁜 여자 붙었다. 예쁠 요자. 다음은 억조를 벌어서 그것을 가지고 천천히 도망을 갔다. 도망할 도자까지 되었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 들어갑니다.